솔직히 누가 제일 보고 싶었어? 솔직하게.
진짜 솔직히 난 나나 언니. 다른 사람 다 제치고 나나 언니.
많이 제쳐.
<laughs> 아니 그리고
많이 제쳐. 나나 말고도 신경 쓴 사람이 있다던데.
아,
신경 되게 많이 썼대.
어느 순간부터 두 달째, 세 달째부터 돈이 점점 이상하게 떨어지네.
어.
아니, 술도 먹으면 안 되겠다.
어.
담배도 피우면 안 되겠다. 아, 예, 네, 여러분 저 서울 올라오자마자 술 담배 다시 시작했어요.
<laughs> 2주 봅니다.
바로 시작했어요.
원상태 복구하는 거.
가만두지 않을 거야 진짜. 나 살 이제 죽어도 안 찔 거거든요 진짜로. 그래가지고 다이어트 약도 시켰고 뭐 집에서 관리하는 V라인 기계가 있더라고.
어.
그것도 지금 아까
돈 너무 막 쓰는 거 아니니?
어차피 벌 거니까 마이킹 땡겼어요 여러분.
어.
동준이 형한테 어차피 이제 벌 건데.
어. 뭐 수영이도 얼마 전에 봤었어?
봤어. 어머 너무 달라졌더라. 근데 언니 아까 인스타 봤거든 수영 언니. 아, 좀 그 아니다. 언니는 그냥 끼순이가 나. 수영 언니 무슨 그렇게 몸을 만들고 있어.
수영이도 어쩜 그렇게 고생 많이 하고 테라 마담들은 인생이 편한 애들이 없니?
아유 근데 사연이 있어야지 더 열심히 살 수 있는 거야.
어. 확실히 동서가 오니까 뭔가 활기가 돋아 진짜. 밝잖아 애가. 힘들어도.
항상 웃어야지 복이 온다 그랬어.
참 근데 동서가 진짜 멘탈이 센 거 같아. 나였으면 못 그랬을 거야. 뭐 제일 하고 싶었어 올라오면?
시골에 있으면은 무슨 골든블루가 있어, 뭐 샴페인이 있어 이런 거 없잖아.
아 없어?
올라오자마자 어머 나도 우아지게 술 깔고 뒤집어지게 놀고 싶다.
정신 못 차린 것 같은데.
이게 근데 내 직업이니까 어쩔 수가 없어. 얘가 이제 뒤집어지게 막 놀고 싶었어.
어.
아 남자도 보고 역시 확실히 사람은 큰 물에서 놀아야 된다.
어머.
그래야지 커진다 하는 거지.
호빠 갔나봐. 갔나봐.
아우 안 갔지. 나 가게에만 있었지.
응.
아 갔나?
갔어?
화장은.
<laughs>
아니 또 오랜만에 올라온 서울인데 응? 또 새로운 뉴페가 있나 한번 보러 가는 거지.
동서는 기린이는 못 봤지. 가게에서만 몇 번 보고 방송을 같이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서 또 기대가 돼요.
가게에서 몇 번 먹고. 나 사실 근데 살짝 그 뭐라 그러지, 용심 나더라. 방송 잘하던데?
<laughs> 어.
방송 너무 잘하던데? 말을 왜 이렇게 맛신나게 해?
예. 너가 없으니까 매사기조가 하나는 있어야지.
그러니까 잘하더라니까.
기린이가 진짜 너 없는 동안 기린이만 없었으면은 우리 셔터 내렸어야 돼. 셔터 안 내리게 기린이가 이렇게 붙잡고 있어준 거야.
그치.
사장님 진짜 잘 먹을게요.
언니 잘 먹을게요. 이렇게 맛있는 거 다 해주셨네.
종류도 많다.
뭔가 초록색이 살이 안 찔 것 같이 생겼어.
<laughs> 스모크, 어머, 어머 이거 뿌려 먹는 건가 봐, 시럽을.
이 초록색 먹을게요. 어머 어머. 약간 살짝 센숙이 약같이 생겼니?
<laughs> 미치죠 아니.
<laughs> 약간 이렇게 생겼잖아.
간장이야?
어.
아!
아, 소리 왜 이래? 근데 이렇게 생겼어.
네.
아는 사람들은 알걸? 이렇게 생겼어, 센스기야.
네, 트렌드가 됐어요. 지금 반반입니다.
뭐든 해야 돼요. 일단 지금은 끼도 떨고 뭐 해야 되니까 트랜스도 했다가 뗐다가 뭐 붙였다가 하는 거지.
난 근데 동서가 3개월 좀 쉬다 와가지고 약간 감을 잃거나 적응을 좀 못할 줄 알았거든? 너무 자연스러워 지금.
아니 근데 사실 내가 더 잘하고 보여주고 싶은데 그걸 못한다고 내가 지금 느껴지거든? 더 열심히 할 거야. 더 웃기는 사람이 되겠어. 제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여러분들한테만 보여드릴게요.
근데 정말 내가 처음에 동서를 처음 봤을 때는 진짜 약간 잘못 데려왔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.
어머 진짜?
애가 손님도 없어, 매사기도 없어, 소리 막 꽥꽥 질러, 막 우악스럽기만 해, 얘를 어디다 써야 될까 막 그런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보물이었어요.
맞아 맞아 그랬었어.
동서가 이렇게 정말 노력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게 사람 마음이 안 바뀔래 안 바뀔 수가 없더라. 솔직히 누가 제일 보고 싶었어? 솔직하게.
진짜 솔직히 난 나나 언니. 다른 사람 다 제치고 나나 언니.
많이 제쳐.
<laughs> 아니 여러분들은 알 거예요.
많이 제쳐.
저 원래 혼자 살았잖아요. 우울함에 막 빠져 있었고 막 혼자 막 비 온 날에 막 밖에서 앉아서 담배 피우고 막 이랬던 거를 이 언니가 나를 꺼내준 거잖아. 살려준 거잖아. 그런 고마움 때문에 나는 우리 가족보다 나나 언니를 더 신경 쓰는 것 같아. 그 정도로 너무 막 보고 싶었고 막 이제 내가 더 잘해야 되겠다고 생각이 들고.
그래? 나나 말고도 신경 쓴 사람이 있다던데?
아,
신경 되게 많이 썼대.
일단 첫 번째는 뭐 나나 언니, 이제 두 번째는 동준 오빠.
아, 이유는?
너무 보고 싶었지. 항상 뒤에서 그렇게 조용조용하게 왜 이렇게 잘 챙겨주고 나를 무너지지 않게 막 이끌어주고 끌어당겨주고 어디 하수구에 처박힐라 그러면 막 대가리 잡고 막 살려주고 막 이런 오빠야.
알겠어.
또 한 번은 피숙 오빠가 나왔어. 피숙 오빠가 나왔는데 나한테 방송하지 말라고 막 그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막 짜증이 나는 거야. 저녁에 자다가 새벽에 한 번 소리 질렀잖아.
꿈에서 사람이 정신적으로 피폐해지면은 나도 그런 적 있잖아. 사람이 좀 또라이가 돼. 막 혼잣말 하게 되고 혼자 이상한 망상 같은 거 많이 하게 되고
진짜?
진짜,
나도 모르게 막 그렇게 돼. 신내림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카톡하고 있다니까? 아니 진짜로 나 너무 신기했어.
너가 신내림을 안 받아서 인생 자꾸 안 풀리나?
벌점 받는 건가 나?
벌써.
맞아, 안 받으면
<laughs>
그래, 돈 좀 십시일반 모아가지고 굿 한번 하자. 나 이거 좀 내림굿 좀 해줘.
무슨 뭐 하자? 아니 저 뭐 아니야.
눌림굿 좀.
동서는 이제 별로 막 그런 건 안 땡기나 봐. 좀 현실적인 것 때문에 돈 벌고 먹고 살고 그런 것 때문에.
그치. 응. 근데 내가 솔직히 말해서 생각을 했어. 솔직히 안 하고 싶은 사람이 어딨어. 그래 나도 남잔데 이러고 있는데 누가 나 만나주냐고. <laughs> 이거도 이해해줄 수 있는 사람 연락 DM 주세요.
이러고 있는 탑.
아, 옆 동네 트랜스젠더 채널에서 봤는데 지금 성전환 병원 1+1 행사 중이래요, 씨발.
큰일이다 진짜. 아, 그럼 내가 커트하면 여기는 커트 공짜야?
성전환 수술을 왜 1+1을 하지?
땡김에 떼자. <laughs> 한 번에 두 개를 다 같이 떼자.
같이 되면 시간이 좀 덜 걸리나?
그렇지.
야니가 예쁜 뷰지 챗타웃 1+1 하는 데가 저렴이 뷰지로 유명하다는데
근데
화장품도 아니고 저렴이가 뭐니 저렴이가.
야, 예쁜 게 필요하다고 하더라고.
<laughs> 이게 당연히 예뻐야지.
그치, 예뻐야지.
당연히 예뻐야지. 평생 쓸 건데. 아우 나 그거 너무 백화점 화장품 비싸가지고 저렴이 이니스프리 틴트.
이니스
그래 아우 뭐야 이니스프리 뷰지도 아니고. 모양이 크게 상관없으신 분들이 그렇게 하는 건 가성비 중요하게.
오줌만 싸면 된다? 난 어차피 박을 안 탈 거니까 오줌만 싸면 된다 이거야? 근데 잘못되면 이게 진짜 열려 있거나 그런 분도 있대요.
그럼 계속 씨가 나오는 거야?
아니 힘을 안 주면 나오진 않겠지만 이렇게 원래 이렇게 이렇게 여는 거잖아. 근데 이미 그 열려 있는 분이 있다고. 이미 날 쳐다보고 아이 컨택을 하는 애들이 있다고 하더라고.
눈처럼
응.
검은 눈동자처럼.
그 뭐야, 사우론처럼. <laughs> 반지의 제왕 사우론처럼.
진짜? 트랜스 누나가 얘기해 준 거야? 그럼 그 언니는 어떻게 싸우러 오는?
그래서 재수술을 했대. 그래서 열려있길래 물어봤대. 이거 원래 이렇게 의사한테 물어봤대. 이거 혹시 원래 하자마자는 원래 이런 건가? 한 6개월이 지나도 다칠 생각을 안 하더래 애가.
정말 큰일 날 뻔했다.
그러니까 원래 그런 건 줄 알았대.
음.
근데 이제 동기 젠더들이 얘기를 안 해줬나 봐.
어.
계속 연체로 살 뻔했지. 그 남대문 열고 있는 것처럼.